이번 동작은 오버헤드 스쿼트입니다. 말 그대로 알고 계시는 스쿼트 동작에서 손을 머리로 높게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스쿼트 동작을 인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정확한 자세로 스쿼트 동작부터 한번 설명 들어갈게요. 먼저 양쪽 다리는 골반 넓이로 펼쳐주실 겁니다. 자, 발은 11자가 아니라 약 10에서 15도 정도 오픈시켜 주실 거예요. 자, 이때 우리 무릎날과 골반뼈 이쪽 라인에 힘을 실어준다고 생각하시고 무릎을 살짝 여실 거예요. 골반은 살짝 외회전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가만히 서서 바로 앉는 동작이 아니라 힘을 락을 바깥쪽 사이드로 이미 걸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대부분 무릎이 발끝 앞쪽으로 나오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자, 대퇴 길이가 기신 분들은 나오셔도 되세요. 다리 길이가 좀 길거나 태생적으로 허벅지 길이가 기신 분들은 나오실 수밖에 없거든요. 중요한 거는 무릎이 아니라 고관절입니다, 여러분. 양쪽 검지 하나를 이렇게 고관절 앞쪽에 한번 가볍게 터치하실게요. 그리고 이 검지가 볼펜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검지 하나 들어갈 수 있게 가슴 열고 허리를 펴신 상태에서 고관절을 이렇게 굴곡시켜 주셔야 돼요. 옆에서 한번 자세 보세요. 중요한 거는 무릎이 아니라 고관절의 굴곡이다. 허리, 가슴 바르게 전면 보신 상태에서 고관절의 굴곡을 먼저 잡아주시면 무릎은 자연스럽게 굽어지고 그리고 우리 발목도 안정감이 생깁니다. 요 자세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기본 스쿼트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시선은 정면, 가슴 열어서 바르게, 허리는 곧게 펴시고 지나치게 꺾지 마시고요. 코어는 잡아주되 허리는 유선형으로. 자, 고관절은 어떻게 되죠? 손 하나 들어간다 생각하고 전체적으로 힌지가 들어가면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대로 무릎이 안쪽으로 굽어지지 않게 힘은 사이드 쪽에 실어주시고요. 힘 전체는 내가 어느 정도 퉁퉁 튕겼을 때 이 발바닥 전체 지면을 누른다는 힘으로 발바닥 전체 면적에 힘을 잘 실어주셔야 됩니다. 네, 기본 스쿼트 자세입니다. 먼저 이 동작부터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세 번만 웜업 한번 저랑 같이 가보실게요. 자, 호흡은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가고요. 내뱉는 숨에 올라옵니다. 다시 마시고 내뱉는 숨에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내뱉는 숨에 이렇게 하시면 하체 강화 되시겠죠? 자, 근데 오늘 준비한 동작은 이 스쿼트 동작에서 응용 동작인데요. 한번 손까지 같이 가볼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상체 첫 번째 포지션은요, 요렇게 어깨 높이 위치에 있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을 쭉 올려주시면 되세요. 내려앉을 때 어떻게? 만세. 자, 그대로 천천히 다운. 다시 한번 더 up. 자, 손은 up하고 하체는 낮추셔야 됩니다. 요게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요. 그냥 앉으실 때 손을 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다시 천천히 앉을 때 만세. 내뱉는 숨에 다시 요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은 15번씩 3세트 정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스쿼트와 오버헤드 스쿼트의 차이가 있나요? 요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오버헤드 말 그대로 손을 올려줌으로써 조금 더 척추 기립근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고 코어를 잡는 그런 힘들이 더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강도가 높은 게 스쿼트보다는 오버헤드 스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